할렐루야. 잠언의 말씀을 사모하시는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문은석 목사입니다. 밖에 날씨가 너무나 춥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의 온기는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줄 줄로 확신합니다. 이 시간에는 잠언 심화강해 19번째 시간으로 잠언 5장 7절로 14절의 말씀을 통하여 유혹을 이기는 길 두 번째 시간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먼저 7절로 8절을 연이어 읽겠습니다. 그런즉 아들들아, 나에게 들으며 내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의 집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라고 솔로몬이 아들들에게 신신당부를 합니다. 솔로몬은 아들들에게 먼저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듣고 버리지 말고 네 길을 유혹의 길에서 멀리하라. 듣고 버리지 말고 멀리하라. 이렇게 세 동사를 사용하면서 신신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의 집문에 가까이 가게 되면 유혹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아들들에게 이러한 말을 하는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는 우리의 가정은 신앙이 실천되는 가장 중요한 현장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의 반이 가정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가정에서 형성된 신앙은 너무도 중요하게 이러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올바른 신앙이 세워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가정에서부터 성결함이 유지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의 성결이란 단어가 너무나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성결이란 단어가 하그니조라는 단어인데 크게 두 가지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첫째로는 제사를 드리기에 적합한지를 재는 척도의 단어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이 단어가 중요합니까? 두 번째로는 제의적으로, 제의란 말은 제사를 뜻하는 단어인데 의미인데 제의적으로 적합한 상태를 뜻합니다. 즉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면에 있어서 부적합한 것을 제거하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더러움으로부터 자신의 정화하는 것을 뜻하는데 이 단어와 짝을 이루는 단어가 바로 성도를 뜻하는 하기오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항상 거룩한 것의 힘과 권능에 대한 사상을 내포하고 있는 단어로서 신에게 바쳐진 자, 그리고 구별된 자, 신령한 자, 성령의 인도를 받는 자를 가리켜 하기오스 성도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그니조와 하기오스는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그러므로 이 두 단어와 밀접한 관계에 이르러야만 올바른 가정생활을 영위해 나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신앙생활도 올바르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유혹의 세력은 가정을 깨뜨리려고 유혹을 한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곧 음녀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음녀를 따라가면 망한다고 먼저 1절로 6절에서 말해주고는 이어서 본문에서는 음녀를 따라가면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를 말하면서 음녀를 따라가지 말고 올바르게 살아야 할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육적 음녀를 따라가면 가정이 망가지고 영적 음녀, 즉 우상을 따라가면 신앙이 망가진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직 끝까지 따를 것은 진리이고 그 다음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끝까지 따라야 할 뿐입니다. 그러면 음녀를 따라간 결과가 무엇입니까? 첫째, 9절에서 명예를 잃어버린다. 이렇게 되어 있고 자세히 설명은 시간 관계상 못 드립니다만은 두 번째로 9절에 젊은 시절을 낭비하게 되고, 그리고 세 번째로 10절에 보면 재물을 잃게 되며, 그리고 네 번째로 11절에 보면 육체가 병들고 약해질 뿐만 아니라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12절로 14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후회하고 한탄하게 된다고 음녀를 따라간 결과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같이 성경에 보면 가정생활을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아니하고 가정이라는 울타리를 벗어나서 잘못된 쾌락주의, 세속주의, 물질주의로 살아가면 바른 사지로 가게 되고, 사지로 간다는 말은 죽음의 길로 간다 그 말 아닙니까? 사지로 가게 되고 망하는 길로 간다는 것이죠. 걸음은 음부로 가게 되므로 삼가 조심하면서 진리의 말씀을 꼭 붙들고 살라라고 우리로 하여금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본문은 솔로몬이 아버지로서 아들에게만 말한 것은 아닙니다. 솔로몬은 본문에서 하나님의 선지자적인 입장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아서 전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본문에서 솔로몬이 아들들에게 말했듯이 일찍이 다윗도 자기 아들인 솔로몬에게 간곡하게 유언한 내용이 나오는데, 솔로몬은 다윗의 유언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알고 준행했더라면 그의 인생에는 영육간의 실패 삶을 살지 않았을 것입니다.
전도서가 그의 삶에 없을 뻔했습니다. 여러분, 전도서는 뭡니까? 쾌락을 쫓고 그리고 물질을 쫓고 명예를 쫓아봤지만 모든 것들이 다 헛되고 헛되더라 라고 한탄하는 내용이 전도서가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삶에 잠언이 있어야 되고 우리의 삶에는 전도서는 없어야 됩니다. 후회하는 인생을 남겨서는 안 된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솔로몬은 그 다윗의 유언대로 살지 못함으로 그의 인생에서 실패라는 낙인이 찍혔던 세월이 꽤 많았습니다. 허송세월을 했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면 다윗의 유언을 역대상 28장 8절로 9절에서 한번 우리가 이 시간에 상고할 필요가 있는데, 거기에 보면 이제 너희는 온 이스라엘 곧 여호와의 회중에 보는 데와 우리 하나님의 들으시는 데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너희 후손에게 끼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비 하나님을 의미적으로 정확하게 알고, 야다라는 단어입니다. 정확하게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인격적으로 섬기라는 것이지요. 여호와께서는 뭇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사상을 아시나니 네가 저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버리면 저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이 엄청난 말씀을 유언으로 남겼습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남겨줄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영적인 자산, 자산 중에 자산인 말씀으로 유언을 남겨야 합니다. 여러분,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고 떠나야 한다라는 교훈을 우리가 받아야 됩니다. 다윗이 솔로몬에게 유언을 남긴 내용은 행위 언약입니다. 행위 언약은 무엇입니까? 내가 이렇게 할 때 내가 감아. 내가 50m 오면 내가 50m 감아. 이것이 바로 행위 언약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 언약을 주셨는데 먼저는 은혜 언약을 주셨습니다. 은혜 언약은 인간이 개입할 수도 없고 은혜 언약은 인간이 지킬 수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 언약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언약해 주신 은혜 언약, 너를 구원해 주겠다. 이것이 바로 은혜 언약입니다. 은혜 언약을 얻고 난 이후에는 행위 언약 대상자로 바뀌는데, 행위 언약은 말씀을 주시고는 내가 요렇게 요렇게 할 때 내가 요렇게 요렇게 해주겠다. 이것이 행위 언약입니다. 그래서 불신자에게는 은혜 언약이 해당이 되지만 믿는 자에게는 행위 언약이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가 다 믿는 자에게 주시는 것은 행위 언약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이 행위 언약에는 하나님을 섬겨라, 그리고 하나님을 찾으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바르게 순종하면 모든 환경에서 함께 해주시겠다, 이렇게 행위 언약을 들어서 다윗이 솔로몬에게 유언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환경이 하나님으로부터 은총을 받을 수도 있고 버림을 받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행위 언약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에 의해서? 행위 언약에 의해서 그렇다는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면 우리도 버림을 받는 것입니다. 이것이 본문의 유언의 내용입니다. 이를 잠언 13장 13절에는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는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이렇게 표현되어 나옵니다. 하나님은 사울에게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너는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헤렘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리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사무엘상 15장 2절로 3절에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창조주가 피조물에게 내리시는 절대적인 명령이라서 우리는 무조건 아멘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명령을 쫓아가면 복을 받습니다. 그리고 일생 동안 하나님으로부터 보호를 받고 보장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정반대로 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모든 것을 헤렘, 진멸하라 이렇게 명령하셨는데 지금 사울과 그 백성들은 남기고 남기고 정반대의 길로 갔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자. 사무엘상 15장 9절에 하나님은 사무엘 선지자를 시키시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가장 무서운 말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말이 말씀을 버렸으므로, 이 말씀이 최고로 무서운 말씀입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신을 떠나, 이것도 최고로 무서운 말씀입니다. 제일 좋은 말씀이 무엇입니까? 여호와 곁을 떠나서 내가 어디로 가나이까? 이것은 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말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겠다. 이렇게 사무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행위 언약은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은혜 언약만 믿고 은혜 언약만 상대하고 살아서는 안 됩니다. 이제 공의의 하나님이신 행위 언약을 실천하는 실천의 장이 바로 가정이라는 것을 바로 깨달으시고 가정에서부터 행위 언약을 실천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가정을 건전하게 꾸려 나가는 데 있어서 행위 언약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순결한 가정은 어디서 나오느냐? 행위 언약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순결한 가정은 신앙에서 나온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9절을 읽겠습니다. 두렵건대 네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네 수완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본절은 음란에 빠지게 되면 그 결과가 너무 비참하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레위기 21장 9절과 13절로 15절의 말씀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 제사장은 처녀와 결혼하게 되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영적 지도자의 가정은 그만큼 성결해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지도자뿐일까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오늘날 제사장이 바로 누구냐? 바로 우리가 제사장입니다. 우리가 하늘 왕국의 제사장인 것입니다. 베드로 전서 2장 9절에 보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사실 왕 같으니 아니고 바실레이아니까 왕국의 제사장이 바로 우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에는 하나님 앞에 함부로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제사장을 통하여 나갈 수 있었는데 신약에 와서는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의식과 의문을 이제 뒤로 제껴놓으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 나가 회개하고 예배드리고 간구하고 할 수 있는 제사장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사장은 제사장대로 책임이 주어졌다는 것이지요. 우리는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해야 할 거룩한 제사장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해야 할 가정이 성결하지 못한다면 전도하는 데 많은 장애를 가져오기 때문에 거룩한 제사장이 되어야 한다라는 교훈을 우리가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제사장 즉 성도들은 모든 부분에서 거룩하고 깨끗하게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삶의 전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9절에서 우리는 나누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9절에서 첫째, 두렵건대 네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음행죄에 빠지면 명예가 땅에 떨어지고 만다는 교훈입니다. 이 말씀대로 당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다윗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성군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우리아의 아내인 밧세바를 취하여 간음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명예가 땅에 떨어질 대로 떨어졌습니다.
선지자 나단으로부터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라는 책망을 들어야만 했던 것이지요. 그리고 삼손입니다. 삼손은 나귀 턱뼈 한 개로 블레셋인 1000명을 죽이는 큰 능력의 종이었지만 음녀인 들릴라의 유혹에 빠지는 바람에 머리털이 밀리고 두 눈을 잃어버리고 맷돌짝을 돌리는 인생이 바로 삼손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방 블레셋 사람들의 멸시와 조롱을 받아야만 했다고 사사기 16장에서 자세히 기록되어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사라는 그의 명예가 완전히 땅바닥에 떨어졌다라는 것이지요. 이러므로 믿는 자가 가정을 통해서나 삶을 통해서 본이 되지 않으면 그 이름이 땅바닥에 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내 수완이 잔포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데, 여기 잔포자가 바로 앞에서 나오는 음녀입니다. 음녀가 우리의 생명을 사냥하기 때문에, 즉 영혼을 망치기 때문에 잔포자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 수완이 잔포자에게 빼앗긴다는 말은 아까운 세월을 허송해 버린다는 의미도 들어 있습니다. 믿는 자는 우리가 주어진 시간들을 헛되이 낭비하지 말고 그 시간을 구속하고 아끼고 선용하여 가장 복된 날이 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가정, 우리에게 주신 시간대, 이 시간의 황금기를 하나님의 뜻 이루는 데 써야지 우리의 육체의 정욕과 쾌락을 위하여 쓰지 말라라는 교훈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음녀의 유혹을 쫓아가면 정욕을 위해서 써버리고 만다라는 것이지요. 예수 믿고 나서 오직 할 일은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야 한다라고 베드로전서 4장 1절로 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0절을 읽겠습니다. 두렵건대 타인이 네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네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라고 권면해주고 있는데, 본절은 음행의 죄에 빠지게 되면 반드시 물질을 허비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누구처럼 되고 만다는 말씀이죠. 허랑방탕한 탕자처럼 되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둘째 아들 탕자는 영적인 자유가 진정한 자유인지도 모르는 채 육적인 자유만을 누리려고 아버지의 사랑의 간섭이 싫어서 아버지 곁을 떠나려고 아버지에게 자신에게 주어진 물질을 달라고 요구하여 그것이 주어지자 곧바로 아버지 품을 떠나 세상에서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결국 모든 물질을 잃고 주권과 신분과 그리고 권리와 자유마저 상실하고 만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는 것이 바로 둘째 아들 탕자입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말씀이지요.
이같이 진리 따라 살지 아니하면 죄 많은 세상으로 나가 방탕한 생활을 하게 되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자유와 기쁨과 평안을 모두 잃고 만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는 것이 바로 아버지 곁을 떠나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다시 돌아온 탕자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같이 누구든지 육적인 쾌락만을 추구하는 자는 결국 육적인 본능이 끄는 대로 살아가기 마련이고 끝내는 정욕의 노예가 되어 결국에는 탕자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가정을 버리고 음행을 쫓아가면 가정도 잃어버리고 명예도 잃어버리며 물질도 잃어버리고 또한 허송 세월까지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는 하나님이 주신 가정을 말씀 위에 세워 행복의 동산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11절을 읽겠습니다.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내 몸, 내 육체가 쇠약할 때에 내가 한탄하여 라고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음행의 죄에 빠지면 건강도 잃어버리게 되고 약한 병에 걸려서 그야말로 처참한 지경에 이르고 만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날 무서운 에이즈 같은 병이 이 말씀을 증명해주고 있는데 그 병은 정상적인 성관계가 아닌 데서부터 걸리는 병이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음행죄는 자기 몸을 자기가 더럽히는 죄입니다. 자기 몸을 자기가 스스로 더럽혔으니까 그 몸이 병이 들고 만다는 것이지요. 12절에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라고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음행죄는 갑자기 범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슬슬 물들어가게 된다라는 교훈을 우리가 받습니다. 13절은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본절은 가르쳐주는 스승의 말이나 부모의 말을 듣지 않으면 결국에는 반드시 후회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내가 왜 그때 듣지 않았던고, 그때 들었다면 이 지경에까지 이르지 않았을 텐데 하면서 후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후회하고 한탄한 자리에 서지 않도록 교훈의 말씀을 달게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단 것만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때로는 쓴 것도 있지만 그것도 명약 중에 명약이라서 이때 들어오는 말씀을 삶에 적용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절대로 속화되는 반열에 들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교훈을 달게 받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마음이 열렸다는 뜻입니다. 마음이 열린 자는 성령의 음성을 귀담아 듣게 됩니다. 성령의 음성을 듣는 자는 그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들여다보게 되지요. 그러나 마음이 닫히면 오히려 음성을 듣고 마음이 열어진 자를 대적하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처럼 말입니까? 복음을 전하는 스데반을 대적한 유대인들처럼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책망을 달게 받는 자는 복받은 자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은총을 받은 자입니다. 책망을 달게 받으면 하나님께서 지혜의 말씀을 또 주시고 또 주시고 그래서 그 지혜의 폭을 넓혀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책망을 통하여 참된 지식을 얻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그러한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14절에 보면 많은 무리들이 모인 중에서 큰 악에 빠지게 되었노라 하게 될까 염려하노라 라고 말씀하여 솔로몬은 신명기 22장 21절로 24절을 인용하여 마지막 페리코프 단락의 끝맺음으로 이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율법은 간음죄에 대해서 돌에 맞아 죽게 만듭니다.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렇게 돌을 던져 심판을 내렸던 것입니다. 왜 그랬습니까? 다시는 그와 같은 범죄에 전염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공개 처형을 했던 것입니다. 지혜의 훈계와 교훈을 무시하고 방탕한 생활을 쫓았던 어리석은 자는 회중 앞에서 공개적으로 수치를 당해야만 했습니다. 여기 악에 해당하는 단어가 라라는 단어인데, 히브리어로 라라는 단어인데 역경, 고난, 나쁜, 악한 등을 뜻하는 말로 여기서는 죄의 결과로 오는 형벌을 나타내고 있는 단어입니다. 결국 음행죄는 악에 빠지게 만들어서 멸망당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지혜가 없어서 이처럼 악한 유혹에 빠진 죄의 결과가 얼마나 비참한가를 가르쳐주고 있는데, 우리들은 유혹에 빠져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자리에 나가지 않도록 항상 깨어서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죄를 멀리하고 살아야 합니다. 사람이 죄의 유혹에 처음부터 확 빠지는 것은 아니에요. 서서히 서서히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유혹을 멀리하게끔 만들어주는 장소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기능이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 기능 중에는 신앙을 길러내는 것도 되지만 또한 가정을 성결하게 유지시켜주는 것도 되지만 유혹을 멀리할 수 있게끔 가르치는 장소가 바로 교회입니다.
그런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존영을 주실 것이며, 즉 명예를 주실 것이며, 매일을 영광스러운 날로, 복된 날로, 준비되는 날로 주실 것입니다. 결론 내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음행을 피할 방안으로서 거룩하신 하나님 말씀에 입각하여 살 것과 음란한 자를 멀리할 것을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음녀의 꾀임에 넘어가지 않으려면, 즉 음녀의 길로 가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수밖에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말이 곧 하나님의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믿는 자는 죄를 짓게 하는 장소나 사람을 멀리해야 합니다. 특히 성적인 타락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들을 멀리해야 하는데, 어떤 사람은 자기는 어느 장소에 가도 끄떡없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계속되는 음행과 미혹에는 이길 장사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소와 사람 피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싸우라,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육을 가진 인간에게 음행을 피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음행의 길을 멀리하여 정결하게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자신을 지키는 힘이 되고 유혹을 이기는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다음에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하십시오.